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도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학교에서 할로윈이 지금 이틀 뒤에 있어서 학교에서 각종 클럽들이 이제 애기들 위해서 할로윈 약간 부스 같은 걸 열어요. 근데 제가 이제 클럽 활동하는 게 있어서 이제 거기 때문에 하러 가야 되는데 principal이 치어리더들은 다 치어 유니폼 입고 와줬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치어 유니폼을 입고 학교를 다시 갈 거예요. 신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머리카락에 glitter 추가하는 거예요. Glitter 보이시나요? 자, 이제 나갈 때는 이렇게 나갈 거예요. 왜냐면 밖에는 추우니까.
Okay. You Wednesday? Yes. I love it. Over here.
친구가 머리카락 묶어줬어요.
Does it go?
Come here.
Have fun.
게임할 때는 추워서 레깅스와 이 자켓 입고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비옷.
Hi guys! Do they hear us in the vlog?
Yeah.
O M G.
<laughs>
No, they don't. My name's Danny.
I'm Dee Dee.
I'm Liza. I'm Danny.
I'm her favorite. I'm her favorite. I'm never mind.
I'm, I'm her favorite Cuban.
I'm her favorite black person.
She's her favorite.
There's a Friday night game. Sorry, I have another obligation.
비 오는 거.
What?
Sporting goods and their unwavering commitment to the game. Their dedication and drive fuel sport on high school field and in professional.
손이 손이 얼었어요.
And then get it first period.
자, 여러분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떻게 됐냐면요. 비가 처음부터 엄청 왔어요. 엄청 왔는데 이제 게임을 보통 하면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오늘은 한 두 시간 정도 걸린 케이스고, 근데 이제 그 두 시간 동안 계속 비 맞으면서 이제 젖을 거 아니에요. 근데 손이 엄청, 와, 진짜 아직도 안 느껴져요. 그리고 발은 이제 신발 젖고 양말 젖은 상태에서 추우니까 한, 지금 몇 도인지 모르겠는데 한 십 도 정도 될 것 같은데 추우니까 이게 얼잖아요, 거의. 진짜 죽을 뻔했어요. 진짜 엄청 추웠어요. 아무튼 여러분 잠옷으로 갈아입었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일곱 시부터 점심까지 또 치어랑 댄스 연습이 있기 때문에 일찍 자야 돼요. 안녕.